음.
엄마 아빠가 봤을 때 이 자식은 안 되겠다. 집에서 통장에다가 일억씩 넣어줬어요.
어?
영주권을 처음에 제가 이제 생각을 했었죠. 간만에 이제 한국으로 왔는데 뭐 하고 있던 가게도 처분해 버리시고 나만을 위해서 살았다가는 더 이상 이제 큰일 나겠구나.
어.
그렇다.
그런 거 좀 힘들었지 않았어요?
많이 힘들었죠. <laughs> 그 뭔 일인데 이렇게 나를 이렇게 또 이렇게 책상에 앉히셨나?
아, 심판 때 당신을 심판 때 제가 올리겠습니다.
음. 아, 아 나를 심판하시겠다.
예.
아, 오케이.
역시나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현우증의 인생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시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
예. 아,
아무래도 이제 캐나다 얘기를 제일 궁금해하세요.
아, 그렇죠. 제 인생에선 캐나다를 뺄 수가 없어요.
몇 년 갔다 오셨죠?
제가 한 만 구 년 정도 갔다 왔죠.
구 년.
거의 한 스물여섯, 일곱 살인가 간 것 같아요.
보통 이제 해외를 어렸을 때 가시거나 성인 때 넘어가는 케이스 잘 없거든요.
예, 예. 아, 원래는 이게 중학교 때 제가 이 학년 때 가기로, 가기로 돼 있었어요. 큰아버지가 거기 계셨는데 엄마 아빠가 봤을 때 이 자식은 안 되겠다.
아,
아, 이 자식은 가망이 없다.
아, 가망이 없다. 예, 예, 예.
이 자식을 보내서라도 영어 하나라도 좀 배우게 해야겠다.
오케이.
그래서 어느 날 날 딱 앉히고 은호야 캐나다 가라.
음.
그래서 전 그 자리에서 그냥 길거리에서 누웠습니다.
싫습니다.
싫습니다. 그래서 안 가게 됐죠. 예.
그러면 그래서 스물여섯이 됐는데 마음이 바뀐 거예요?
아, 그 계기가 있어요. 군대를 갔다 왔는데 대학 들어가기 전에 제가 잠깐 알바를 한다는 게 직장인이 돼서 이 년을 근무를 했어요. 백화점에서 판매를 했죠.
어, 세일즈, 판매를 판매. 어.
예. 쓰디쓴 그 인생 경험을 거기서 많이 당했죠. 너무 힘들어서 문득 떠올랐어요. 그 캐나다가.
아, 일종의 어떻게 보면 좀 도피 아닌 도피.
아, 정확해요.
그러니까 새로운 자극이 필요했네.
예, 그래서 부모님한테 딱 얘기를 했습니다. 바로 올커니 그냥 눈앞에서 사라져라.
어.
예, 예.
알터니가 빠지는구나.
예. 아, 그 당시에 우리 기영증 알지만 제가 그 뭐 칠 일이면 칠 일 저 매일같이 술 먹던 나이였어요.
반대로.
그 당시에는.
예, 아.
제가 지금은 술을 안 먹지만, 예, 예.
미친놈이었죠.
일단은 그냥 새로운 곳에서 뭔가를 도전을 하고 싶었어요. 그게 이제 영어가 된 거죠.
아, 그래.
저는 진짜 에이비씨디만 알고 갔어요.
음, 스물여섯 살 때.
영어를 읽을 줄도 몰랐어요.
어, 그래도 에이비씨디는 아시네.
예, 예. 그렇죠.
토론토인가요?
토론토죠.
토론토. 아, 근데 처음 가면은 뭐 아는 친구도 없고 처음에 뭘 했어요, 가서?
예. 처음에 이에스엘 학원 다녔죠. 이에스엘 학원 다니면서 저는 가자마자 두 달 만에 영어도 못하는데 바로 취직도 했어요.
어.
토론토 보면 영앤핀치 스테이션이라고 있어요. 거기 보면 이제 북창동이라는 식당이 있거든요.
음.
웨이터로 제가 처음에 딱 들어갔죠. 동료분들한테 미움을 엄청 많이 당했습니다. 제가 영어를 한마디도 못하는데 직장을 구해서 들어갔으니
왜요? 음. 아, 근데 그 왜 영어 한마디도 못하는데 뽑아준 사장님도 대단하다.
제가 너무 당돌하게 그냥 저 일 구합니다 하고 식당인들 보고 레주메 딱 제출하고 그냥 정식으로 그때는 그래, 어우 그래 한번 해봐라.
음. 어, 그래, 그래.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용기는 무지에, 무지에서 나와요.
예. <laughs>
무슨 비자로 간 거예요, 그게?
학생 비자로 갔었죠.
학생 비자로? 학생 비자로 구 년 동안 있을 수 있나요?
전, 저는 웬, <laughs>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였죠. 비자 연장을 할 때마다 집에서 통장에다가 일억씩 넣어줬어요.
어?
일억씩. 여유만 되면 돈을 많이 넣어놔야 돼요. 통장 안에. 내가 이만큼 너희 나라에 돈을 쓸 수 있는 능력이 된다.
아.
다른 사람들 학생 비자 다 떨어지는데 저만 막 계속 연장이 됐단 말이에요.
껴 넣어줘서 비자 연장하고 바로 다시 보내드리고, 쓰고 싶지만 <laughs> 이걸 먹고 그냥 꼴깍 하고 싶지만 눈물을 머금고 보내드렸죠.
어. 어.
예, 예.
아, 그래도 부모님이 많이 도와주셨네.
아, 저, 아, 저는 진짜 물론 내가 돈도 벌었지만 부모님이 그 카드도 주셨어요. 장을 본다든가 뭐 데이트를 한다든가 그럴 때 뭐 부모님 카드도 좀 쓰고 삶의 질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음. 아, 만족도가.
토론토에 살 때. 예. 나는 딱 가게에 얘기를 했거든요. 나는 딱 일주일에 오 일만 일하겠다. 그리고 이틀은 무조건 쉬어야겠다. 이걸 지켜주지 못하면 나 바로 그만둡니다.
음.
네.
어, 거기서 놀, 그냥 놀고 먹는 게 너무 좋았구나.
아, 놀고 먹는 게 좋았죠.
그래서 구 년이나 있었네.
아, 그럼요. 예, 예. 딱 이제 쉬는 날 되면 여름에는 쪼리에다가 가방 하나 딱 메고 바로 그 우드바인 비치로 쏩니다. 큰 수건 하나 들고 피자 한 조각 큰 거 하나에다 콜라 하나 싹 들이키고.
아. 자유로움이 좋았다라고 말씀하신 게 둘 중 하나일 거라 생각하거든요. 첫 번째는 토론토의 어떤 그 culture, 한국의 빡빡한 문화와는 대비돼서 너무 좋았다라는 게 첫 번째일 수 있고, 두 번째로는 거의 솔직히 알바 인생 살았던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게 자유롭다라고 이해했었는데,
아, 둘 다 마찬가지예요. 둘 다 껴져 있어요. Culture difference는 굉장히 틀립니다. 우리나라에서 쭉 길 가다가 조금만 좀 특이한 사람 있으면 쳐다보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진짜로 토론토는 확실히 덜해요.
그치. 아무래도 다인종 다문화 나라다 보니까 우리나라도 근데 요즘은 뭐 외국인분도 많으시고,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캐나다에 대한 대표적으로 좋은 걸 내가 하나 말씀드리자면 공기가 틀려요.
음.
서울에서 아침에 딱, 아, 아침이다 하고 출퇴근하려고 딱 나오잖아요?
어.
세상이 노래.
황사가 심하지 우리나라가.
황사가 심해요. 나는 진짜 확 느꼈거든요.
예, 예.
토론토가 그래도 토- 캐나다에서는 가장 큰 대도시거든요.
네.
밀집 지역, 빌딩 있는 데서 자고 일어나서 나와도 그 공기의 청량감은 말로 못합니다. 진짜 깨끗해요.
녹지가 엄청 많잖아요, 캐나다가.
아, 그렇죠.
지금 다시 만약에 캐나다 가고 싶은 생각도 있어요?
저는 만약에 돈을 많이 벌면 토론토는 항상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구 년이나 시간이 흘렀다는 건 뭔가 목적이 있었을 것 같거든요?
아, 거기서 저는 일단 살고 싶었죠. 영주권을 처음에 제가 해- 이제 생각을 했었죠.
기준이 뭐가 있어요?
아, 일단은 그러면 제가 간략하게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세 가지.
저 때의 기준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네네.
자, 첫 번째, 투자이민이라고 해서 그냥 몇십, 그냥 삼십억 떡 주면 바로 나옵니다.
투자이민. 어,
어이구, 어서 오세요 하고 그냥. 두 번째, 이제 초대이민이라고 해가지고 결혼을 합니다.
음, 아,
근데 심사가 이루어져요. 왜냐면은 돈을 받고 결혼을 해주는 그런 사례가 있을 수 있으니까 한 이 년 정도 심사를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세 번째는 이제 각 디비전마다 틀릴 수도 있어요. 토론토 같은 경우는 엘엠아이에이라고 어, 외국인 고용 허가서래. 그러니까 그 한마디로 워킹 퍼밋인데 저도 이게 나왔었고 이 년 정도 이제 이 비자로 세금 신고를 하고 이제 뭐 영어 시험이라든가 이런 걸 해서 제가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일식에, 일식당에서 사 년을 일했다고.
음,
갑자기 음식에 대한 열정이 생겨서 그거를 통해서 제가 자격 요건도 갖춰줘서 엘엠아이에이가 직접 나왔어요.
어,
나와서 이제 영주권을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참 예, 되려니까 스물스물 뭐 집안 얘기가 이제 조금씩 나오더라고요.
음. 음.
아버님이 또 그런 게 있거든요. 애 공부하고 있으니까 절대 얘기하지 마라.
아.
간만에 이제 한국으로 왔는데 뭐 하고 있던 가게도 처분해 버리시고 집도 좀 조그만 데로 이사 가셨더라고요.
어.
근데 좀 이상한 감이 왔어요.
음.
캐나다를 다시 돌아갔다가 고모한테 전화를 드렸죠.
네.
난리가 났더라고요.
아, 뭐 가정사가 아무튼 있었네요.
예, 예, 뭐 사업이 뭐 안 좋아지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는 나만을 위해서 살았다가는 이제 더 이상 이제 큰일 나겠구나.
그래서 음.
진짜 이 엘엠아이에이라는 이거 진짜 엄청난 기회였거든요.
음.
나만의 인생을 위해서 욕심을 내느냐, 들어와서 이제 부모님과 함께 있으면서 내가 도움을 드리냐였는데 과감하게 나는 그냥 다음날 결정했습니다. 직장에다가 퇴직서 제출하고 바로 패키지 싸서 다음 달에 한국으로 들어왔죠.
와.
오자마자 바로 그냥 부모님이 좀 한 거 좀, 좀, 좀 몇천 좀 제가 모아놓은 돈으로 좀 채워드리고,
아. 그럼 몇 살 때 한국 들어왔어요?
아, 서른넷인가 들어온 것 같아요.
와.
예.
그러니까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이 경력 단절이 엄청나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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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중요한 시점에 경력이 뚝 끊겨버렸어. 걱정 없었어요? 아, 한국 가서 뭐 해먹고 살지? 그러니까
어, 저는 근데 어디든 취직 가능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 그런 거는 저는 뭐,
아, 그래요? 어, 팔다리 멀쩡한데 사지 멀쩡한데 뭘 못하겠느냐?
예, 예, 저는 그지이기 때문에 뭐 별 걱정 없었습니다.
음.
나는 너무 높은 자리를 보지 않았어요. 나한테 맞는 걸 찾아갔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하다못해 들어와서 옷가게 알바를 하더라도 아, 들어오면 좀 힘들었지 않았어요?
예, 예. 그렇다. 많이 힘들었죠. <laughs> 자신감이 들어왔다가 큰 코 다쳤죠. 그래서 한 한국 와서 한, 아, 넉 달간 한 이리저리 굴러다녔던 것 같아요.
왜냐면 나이는 나이대로 먹었지.
음.
딱히 내세울 수 있는 경력도 없지.
맞아요. 다행히 이제 그래도 좀 지금 회사가 잘 구해서 들어왔고, 그 뭐였지? 그 내일 청년 공제인가? 저는 그 혜택도 받았어요. 중소기업 들어가서 이제 딱 나이가 턱 걸렸죠. 청년에 대한 나이가 턱 걸린 상태에서 지원을 해서 이 년을 버텨서 나라에서 두는 돈을 딱, 네, 맞아요.
아, 내일 채움 공제.